유이뿅 뉴, 뉴스에 나왔다는데? 네이버 뉴스에 나왔대.
에? 왜?
논란 된 거 아니야?
거짓말.
아 진짜요? 봐봐.
구라치지 마.
뭔, 소- 뭔 소리야?
예?
뭐라 치면 돼?
유이뿅.
논란 진짜요?
왜요? 무슨 제목으로요? 오뎅 때문에?
오뎅 때문에?
아, 어묵
왜? 아, 지, 지역 축제 물가에.
지역축제 왔다. 아, 물가에 올랐다고.
아, 저번에 함평 나비 축제 갔을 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.
나비 축제 안 갔는데?
갔잖아. 못 부루마블 해서 갔잖아.
아, 그것 때문에 축제 물가가 비싸다고 내가 언급해서 그거 올라갔다고?
네.
안 됐는데?
뭐 개꼬도 한 컵에 오만 오천 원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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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비싸다고 얘기해서 그러고 올린 거잖아.
아, 근데 별일은 아닌데.
이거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? 너 도저 다시 거기 지역에 못
아니야, 그건 아니야.
먹을 수 있는 게 유이뿅 하필 왜 이런 날에 한국 여행 온 거라는 제목이
가. 보여줘. <laughs> 진짜 올라갔어. 아니, 어,
하필 왜 이런 날에 한국 여행 온 거야? 라는 제목이 영상이 올라와.
그만해. 그런 거만 왜 뉴스 하는 거야. 또 좋은 거만.
그냥
맞아, 유이뿅 좋은 일 많이 했어요. 그거 뉴스에 해주세요.
금액이 팔천 원 저기.
아니, 너무해. 누구야?
사과해.
기자 사과해. 사과해. 기자 사과해.
그러니까 길거리 음식 가격이 사십만 원. 원래 원래
고소할게요.
고소하세요.
이래서 기자들이
고소할게요.
고소미.
누구예요? 기사 고소할게요.
원도 먹을 수 있는 게 없다.
지워주세요. 고소 먹기 싫으면. 에? 에, 이거 뭐, 논란, 논란 되는 거예요? 에, 나 오뎅 먹었다고? 오뎅 안 먹었는데? 무슨 오뎅이지?
아니, 오뎅 원래 먹으려고 했잖아. 근데 한 컵에 만 원이었잖아.
그러니까,
그래서 그거 보고 비싸다 그랬다고 지금 놀란.
그러니까 어묵집 찾아갔는데 가격을 물어봤는데 한 그릇에 만 원이다. 그래서 오천 원어치 팔지 않는다 라고 답변을 했. 어.
근데 그 오뎅이,
그래서 그 답변 듣고 유이병님이 한국 물가 진짜 비싸다라고 말해서.
아, 그거 맞지.
근데, 근데 마, 맞잖아요, 그건.
네.
한국 물가 비싸진 거 맞아요.
여러분, 비제이 유이뿅 섬에 있는 학생 괴롭히다 이거 뉴스 좀.
<laughs> 그거 하지 마세요. 진짜 그거 문제 돼요. 하지 마세요.
플러스.
예, 무단으로, 무단으로, 무단으로 쓰는 건데요. 이거 나 고소하면 나 이길 수 있어요? 이, 너 한, 한 명도 허락 안 했는데? 이, 그냥 정말 만만하게 보여서 그래요? 연사, 연락 하나도 없는데? 이것 봐. 그리고 나 면집본 봤는데 와, 진짜 악마의 편집이야. 너무 악마의 편집이야. 그 이게 번데기 축제네 망 잘났어. 알지? 나 번데기 축제네 망 하고 그 앞뒤가 있었어요. 근데 그냥 그냥 그 내 멘트 그냥 나비 축제 번데기 축제네로 이렇게 카토했어요. 나 진짜 나쁜 놈 같다. 그냥 나 지금 조금 예? 무단으로 사용하면서 나의 주작까지 만들었어. 진짜 티비 너무 싫다. <laughs> 아, 너무 싫다.